결국 정글로 가야겠구만 이거. 그래, 내가 top을 안 가니까 바로 이런 짓이 일어나네. 숟가락 스펠 아니냐 저거? 숫펠 아니야 숫펠? 와, 절로 점멸을 타네. 와, 저걸 다 살려보냈네? 이 새끼 나쁜 짓 하려고. 나쁜 손. 나쁜 손 하려 그랬으면 이제 당해야겠지? 더 나쁜 손 간다. 이거 먹고 있어? 먹던 거 내려놔. 여기 있거든? 됐자. 그만해야겠다. 더 괴롭히면 나가겠다 이제. 카직스 기능 고장 나는 것까지 봤기 때문에 이 카정 그만할게요. 아니 근데 나는 그냥 위캠프 시작해서 아래로 뻗을라 했어. bottom이 스펠이 빠져있어서. 제가 먼저 시작한 거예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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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, CS 충당해야지. 거기서 카정 당한 건 너지만 안 봐준 미드 잘못이지. 너 아까 나한테 까불었지. 넌 나의 인생이었어. 네 인생 끝내주러 간다 내가.
또 이 명절 때는 그런 게 있어요. 또 추석이랑 구정을 구분을 못한 애들도 있거든요. 세뱃돈 받는 줄 알고 빨간 날이어서 왔는데 세뱃돈을 안 줘서 좀 잔뜩 화가 났을 수도 있어요. 가가가 이 라인 가. 가짜는 방해한다고 그거 피만 빠지고 그게 뭐하는 짓이니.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칼분가? 카직스 지금 북벌하러 가거든? 여기 곧 나타날 거야 이제. 여기 와드 박어. <laughs> 화가 잔뜩 났구나 이 녀석. 어? 팀원들이 미울 거야 아마. 그치? 응? 타워 쳐, 타워, 타워. 한 칸 먹을 수 있잖아 지금. <laughs> 저 피로 얼마나 만만하면 저 피로 깐족거리냐 저렇게. 야, 괴롭히지 마 카직스. 지지고 볶고 겁나 싸우고 있겠지 상대? 누구는 차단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명절에 롤 돌렸다고 후회를 하고 있을 것이고. 게임에서 느껴지죠 그냥? 참으로 기구하지 않냐 운명이란? 인베이드를 0대2로 이겨놓고. 아, 적팀 라이즈가 상대팀의 이제 핵 같은 건데 결국 무리를 하다 무너져 버렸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박는다 자꾸 까불면.
까분 건 나였고. 이 새끼가 진짜. 내가 까불지 말라 했지. 방금 30원 들어왔죠? 찌직 찌직 뻥 하기 전에 이게 킬이 들어오면 매입 판정이 너무 각박해가지고 잘 안돼. 돈이 잘 안 벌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void까지 갈까? 극한의 마관셋을 하자. void까지 나오면은 대략적으로 40까지 빵마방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! 막어! 이 새끼 완전 충신이었는데? 누가 맞길래 고맙다 하고 있는데 나보다 피가 더 적네. 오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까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그래, 이 반응이지. 어? 게임 끝나고 이 결과창에서 이 상대한테 꼰지르는 이 반응, 이걸 원했다고. 아, 맛있다. 신고는 해줄게. 나 그래 적당히 팼어. 이제 막말로 그냥 12캠 대 0캠프 만들 수 있는데 탈주할까봐 중간에 그만했잖아. 많이 봐준겨. 얘네는 왜 그냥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, 빼. 라인 그냥 푸시하면 되잖아. 바드 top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 웨이브 때 가자. 오랜만에 아주 클래식하게 패볼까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랜만에 아주 클래식한 밥먹기로 한번 조져볼까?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뭐야, 요네 어디 있었냐?
적 더블
닉네임은 나의 자질을 보여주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짜증이 왜 나? 베리는 유충을 갈 명분이 충분했죠? 탑 닦고 정글 닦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기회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제이스 진짜 못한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야, 그건 뭐야, 요네궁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. 요네가 아주 특출나게 못합니다. 요네 제이스 얘네 둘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개꿀. 우리는 욕 먹어야 돼. 화공이랑 바람이 다 빠졌어. 이거는 불, 마공 다 노릴만해. 웨스트 드래곤 나왔죠? 우리 팀은 심플해졌어. 칼리가 낙마하면 그냥 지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밀고 죽어라. 그게 네 몸값보다 비싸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 못 썼어!
더블 킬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
아니, 저 케이틀 딱이 세탁을 다 해버렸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또 죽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기다렸다 하자. 나 궁 돌고 하자 그냥. 야, 그걸 왜 앞에서 막고 있냐. 바보같이. 어? 천재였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이겨야 맞지. 잡았! 오케이. 끌어? 오, 이걸 끄네? 야, 그래. 니가 베스트다.
생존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엄마.
중입니다.
아, 까비.
적 더블
결국 이 두 놈 안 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고 나서 이제 잔반 주워 먹고 내가 캐리 이렇게 생각하겠죠? 요네가 궁이 없어.
와, 잘했다. 에라이씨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끌었어. 아, 이걸 따닥을 쳐맞네. 자기가 이제 이만큼 똥 쌌는데 팀이 버텨줬다? 그럼 조금만 집중하면 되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봐봐, 팀이 얼마나 잘해주냐. 응? 그랩? 와, 진짜 나 이런 쓰레쉬는 데스티니 이래 진짜 오랜만에 본다. 다행이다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인류의 조금 더 상실할 뻔. 이건 이제 상점 카드, 벌점 카드 누군지 딱 정해졌죠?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. 자, 수여식 시작하겠습니다잉. 그리고 이 새끼 닉네임부터 잘못 글러먹었어. 내가 닉네임에다가 이거 역대 대통령 이름 써놓은 새끼들 중에 1인분 하거나 제정신이 박혀있는 걸 본 기억이 없어 나는. 어? 나 이상한 사람이요 라고 광고하거나 아닌 거랑 다름이 없습니다.